반갑습니다. 예수입니다. 오늘은 그 문정공 최보순의 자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최보순의 자손 전체가 아니고 최보순의 아들, 손자, 증손까지. 현손에 가면 다시 그 광양군 최성지가 <laughs> 엄청나게 기록이 많으니까 그 뒤에 이제 광양군 최성지 이후는 다시 얘기를 하기로 하고, 그 사이 그러니까 최보순의 아들, 손자, 증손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자면은 여기죠. 최윤칭, 최윤개 형제, 최소, 최비일, 최조, 최곡, 최수전 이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윤칭의 후손이 이제 대를 지어서 대대로 재상으로 최사금, 그 다음에 최을의까지 재상으로 이어가게 되죠. 근데 최윤칭 이분은 큰 벼슬을 못했어요. 근데 동생 최윤개가 재상 벼슬에 올랐죠. 그리고 최윤개의 아들 최조, 최곡, 그리고 최수전 이분들도 많은 벼슬을 했어요. 근데 후손이 지금 누군지를 몰라요. 강희보 부록 자손록을 보면 최윤개의 자손은 최조, 최곡, 또 최수전 이분들이 다 보면 최조는 판통예 문화사, 그리고 최곡은 고공정랑, 최수전은 재신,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 뒤에 보면 딸들만 이렇게 적혀 있고 아들을 몰라요. 근데 그 당시는 이게 왜 딸들 사위가 다 적히냐, 처가살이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봐요. 처가살이를 했기 때문에 아들들은 좀 떨어지면 기록이 안 남고 사위들이 주로 기록이 많이 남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최윤칭 이분은 그 최보순의 장남이죠. 고려사 열전 최보순전을 보면은 아들은 최윤칭과 윤계가 있는데 최윤칭은 봉어다 그래서요. 이걸 강희보 부록 자손록에 보면은 최윤칭은 상약 봉어다, 벼슬이 상약국 봉어다. 부인은 여흥민 씨인데 아버지가 민원준으로 우사관을 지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최보순의 장남 최윤칭은 상약국 봉어예요. 정육품 벼슬이 높은 벼슬이 아니죠. 상약국은 임금의 약을 관리하는 부서예요. 봉어는 그 상약국 관리 책임자고, 아마 아버지가 재상이니까 응직으로 들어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 다음 윤계, 최윤개 이분을 보면 이분은 재상이에요. 고려사 세가 고종 45년 1258년에 12월 1일 병자일에 최윤개를 좌부승선으로 임명했다. 고려사 세가 원종 3년 1262년에는 12월 25일에 최윤개를 제추밀원사 병부상서 태자 빈객에 임명했다. 고려사 세가 원종 7년 1266년에는 11월 27일 을묘일에 판추밀원사 최윤개가 졸하였다. 졸했다는 얘기는 대부, 사대부가 죽었을 때 졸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최보순의 차남 최윤개는 좌부승선, 중촌의 정삼품 좌부승선을 지냈고, 지추밀원사 종이품, 지추밀원사는 종이품이니까 조선시대로 치면 정이품이에요. 그리고 판추밀원사 정이품, 정이품이 조선시대로 치면 종일품, 부수상, 그러니까 좌의정, 우의정 거기에 해당되는 거죠. 최종비설이 판추밀원사 재신이에요. 재상급이다 이런 얘기죠. 무신, 근데 당시는 이 무신 집권기이기 때문에 뭐 재상이라 해봤자 힘이 없어요. 힘은 다 무신들이 가지고 있었고, 또 몽고가 쳐들어와 가지고 몽골하고 전쟁 중에 있어서 이때 계속 이제 몽골 침략으로 전쟁을 하다가 뒤에 이제 저 강화도로 가게 되죠. 고려사 열전의 최윤계전이 있어요. 최윤개는 문과에 급제한 다음 여러 차례 승진하여 상서 우승이 되었다. 당시에는 최의가 무신 집정자예요. 최의가 대를 이어서 권력을 잡고 있었다. 조정의 모든 관리들이 최의에게 아부하였으나 최윤개는 최의의 집에 드나들지 않았다. 김인준이 최의를 죽이고 정권을 잡았는데 최윤개가 청렴하며 공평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우부승선으로 발탁하였으며 이부와 병부에서 관리를 선발하는 일을 담당하게 하였다. 뒤에 가서 벼슬이 추밀원사 의사대부에 이르렀다. 최의와 김인준을 한번 살펴보면은 최의는 최씨 무신집권의 최종 집권자예요. 4대째. 최의 때 가서 이제 최씨 무신정권이 무너지죠. 이때가 이제 그 몽골이 쳐들어와 가지고 계속 전쟁을 하다 보니까 개성을 지킬 수가 없어서 강화도로 천도를 해가지고 강화도에 들어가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강화도에만 이제 고려의 힘이 미치고, 나머지 이쪽 육지는 전부 뭐 몽고인들이 와고 약탈을 하고 난리를 쳤죠. 사실 강화도에 들어가서 항거를 한 이유는 무신 정권 이걸 지키기 위한 거예요. 이때 만약에 고려가 원나라에 항복을 해버리면은 무신 정권은 바로 무너지고 왕정으로 돌아가게 되죠. 결론적으로 이제 무신 정권이 망하고 고려가 항복을 하니까 충렬왕부터는 왕권으로 돌아왔죠. 무신 정권이 없어지고. 근데 최의라는 사람은 최항의 을자예요. 을자라는 거는 비첩의 아들이다 이 말이죠. 아주 천민인 여자에서 난 아들. 이 조선시대 같으면 벼슬 옆에도 못 가는 건데, 당시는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을자나 서민 그 노비도 이렇게 그 높은 벼슬에 올라가고 했어요. 김인준 이 사람도 원래 뒤에 이제 이름을 김준으로 바꾸는데 1268년에 이제 그 무신 정권이 망하면서 이제 죽었는데, 이 사람도 최충헌의 간호 김윤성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뭐 이렇게 간호의 아들, 뭐 을자 이런 사람들이 다 높은 자리를 갈 수 있는, 조선 태종 때부터 이제 그 서자를 박대하고 뭐 하는 게 생겼는데, 그 이전에는 그렇게까지 그 이런 천민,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천민들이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결국은 김인준, 김준 이 사람이 최의를 죽이고 최씨 무신 정권을 무너뜨리고 자기가 집정이 됐죠. 그 당시 상황은 몽골 침략을 피해서 강화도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강화도가 지금 수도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럼 모든 권력은 무신 집정자가 가지고 있어요. 문신은 아무 실권 없는 허울뿐인 벼슬이죠. 근데 정치적으로 이제 활용을 하려니까 문신들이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중국으로 이제 뭐 그 문서도 보내고 받고 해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했던 거죠. 강희보의 부록 자손록을 보면은 최윤개는 추밀원 부사 태학사인데, 부인 장흥임씨는 아버지가 임윤대 초명은 임극인이었고 평상사를 지냈다 그랬어요. 이 집안이 상당히 대단한 사람이에요. 임유는 고려 후기의 명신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초명, 처음 이름이 임극인이었고 재상 임헌우의 넷째 아들. 이때 이 임씨, 맡길 임자 임씨들이 대단한 그 또 위치에 있었다는 얘기죠. 인종비 공예 태후하고 이 임유가 남매간이에요.
동문선 36권을 보면 표전이 하나 있는데, 이 표전에 보면 최윤개가 지었다고 되어 있어요. 이 내용이 동궁이 가래를 올린 뒤에 교서를 내리신 것에 대해서 사례를 올리는 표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하가 임금한테 올리는 글을 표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유명한 글로 그 출사표 하는 거 있죠. 제갈량이가 그 유선이한테 올린 그 제가 그 정벌을 나가겠습니다 하는 올리는 글, 이걸 출사표. 그러니까 신하가 임금한테 올리는 글, 이걸 표라 그러는 거예요. 다음 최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사 기록에서는 호부시랑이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최소가. 그런데 이제 강희보 부록을 보면은 일작우, 최우라고도 한다. 그래서 이 최소냐 우냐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 좀 따져봐야 돼요. 뒤에 가서 제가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초명은 탁이다. 그러니까 최탁이었다는 얘기예요. 최탁이었다가 뒤에 최소냐 최우냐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최우가 맞는, 최소가 맞는 것 같아요. 최우가 이게 오자 같아요. 은청 강록대부 호부상사 한림학사로 치사했다. 그런데 이거는 가문 내의 얘기고, 역사 기록에는 호부시랑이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최비일 이분입니다. 고려사 세과 충숙왕 즉위년 1313년에 보면은 9월 27일에 최비일을 첨의 찬성사 정이품이에요. 임명한 다음 치사하겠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첨의 찬성사로 승진을 시켜서 벼슬에서 물러나게 했다. 치사는 나이 많은 사람이 물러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당시에 이분의 아들 그 광양군 최성지가 이미 재상벼슬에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재상벼슬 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그 당시는 그 아들이 재상이면 아버지도 재상으로 올리는 그런 제도가 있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치사를 하게 했다 이 말이죠. 고려사 세가 충숙왕 6년 1319년에는 겨울 10월 8일 기미일에 첨의 찬성사로 치사한 최비일이 졸하였다. 졸했다는 얘기는 사대부가 죽은 걸 졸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13년에 치사를 해가지고 19년에 졸했으니까 6년간 있다가 돌아가셨다 이 얘기죠.
강희보 자손록을 보면은 최비는 고명, 옛날 이름이 영안이다. 삼중대광 찬성사 진흥관 대자학으로 치사했다. 이상 그 최보순의 자손, 아들, 손자, 증손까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그 광양군 최성지에 대해서 세 번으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광양군 최성지는 전주 최씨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컸던 사람이에요. 말하자면은 저분의 영향력이 세계적으로 그 영향력이 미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은 광양군 최성지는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 쿠빌라이, 칭기스칸이죠. 쿠빌라이의 외손자 충선왕의 오른팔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중국 원나라에 있으면서 동아시아 전체에 그 영향을 미치는 그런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광양군 최성지를 세 번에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